안녕하세요, 표은호입니다. 사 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경기를 시작할 때 반드시 처음에 하는 행위, 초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가끔 구장에서 보면요, 그 학생들이 공을 손으로 잡고 뿌린 다음에 경기를 시작하는 거, 그런 모습을 많이 보는데요. 엄연히 이 당구 경기도 룰이란 게 있고요. 그 룰에는 이런 배치를 통해서 초구부터 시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일단 이 장쿠션의 투포인트 지점 그리고 센터 지점 연결되는 부분에 제일 적구를 놓습니다. 그리고 원포인트 지점과 센터 지점 연결되는 부분에 상대방의 공을 놓고요. 이쪽 내가 치는 방향에는 똑같이 두 번째 포인트와 센터로 있는 부분에 제이 적구를 놓고요. 여기서 대대 같은 경우에 어, 십칠 점 팔 센티미터, 이 중대는 대략적으로 제가 계산 안 해봤는데 한 십오 점 몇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요. 요 한 포인트에 반 정도 되는 지점에 내 수구를 위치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적구가 놓이는 지점을 저기 제가 제일 적구 놓은 지점을 풋 스팟, 그 다음에 요 센터에서 센터 센터 연결되는 이 지점을 센터 스팟, 제이 적구가 놓여지는 이 지점을 헤드 스팟이라고 합니다.
이 초구를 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그 하프볼, 절반 두께를 맞춰야 된다는 건데요. 여러분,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절반을 맞으면은 제 공이 어디로 가죠? 이 진행 방향에 대략적으로 사십오 도. 만약에 지금 이 <clears throat> 제이적구가 있는 이 방향에서 친다면은 이런 식으로 가겠지만 약간 빗각이죠. 출발이. 출발이 수직이 아닌 빗각이기 때문에 사십오 도 정도 진행하면은 수구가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제일 적구는 맞는 그 부분에 내가 진행 방향에 삼십 도로 이동하니까요. 이렇게 해서 맞으면은 대략적으로 이 공은 이렇게 진행하겠죠. 이 부분 진행해서 이런 식으로 오게 됩니다. 이 제일 적구가 요 단쿠션 쪽에, 내가 치는 쪽에 단쿠션 쪽에 쓸 수 있도록 힘 조절해서 치는 것이 사 구 칠 때 초구 치는 방법이고요. 제일 적구가 단, 장, 단, 맞고 다시 센터를 넘어서 이동해서 포지션 시킬 수 있는 이런 힘 조절을 하는 것이 삼 구에서의 초구입니다. 절반 두께를 조준하시고요. 회전은 원팁에서 투팁 사이에서 테이블 상태에 따라서 조절을 해줍니다. 그래서 시합 나가시거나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초구를 쳐보셔야 됩니다. 아, 내 회전을 이 정도 받는구나. 이 수구의 위치가 한 포인트에 반 정도 되는 위치에, 어, 대대나 이제 조금 쓰리쿠션을 자주 치는 구장 가시면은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데요. 좌우에 찍혀 있습니다. 이 출발 지점은 여러분이 그 주안시에 따라서 혹은 내가 편해 보이는 각도가 있습니다. 오른쪽에서 출발하셔도 되고요. 왼쪽에서 출발하셔도 되고, 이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
여러분이 더 두께를 더 잘 맞출 수 있는, 항상 일정하게 백이면 백 번 다 정확한 두께에 맞출 수 있는 자신 있는 쪽에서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<clears throat> 연습을 오른쪽에서 많이 해가지고요. 오른쪽에서 쳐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 단쿠션 쪽으로 가깝게 쓰는 형태가 됐습니다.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 방법은 사구 치실 때, 어, 초구를 치는 방법이고요. 사구 치실 때는 솔직히 그 절반을 정확하게 맞춘다기보다는 조금 십분의 사에 가까운, 십분의 사가 맞아도 되고 절반이 맞아도 공 수구의 진로는 대동소이하니까요. 조금은 절반보다 얇은 두께를 맞춘다 하면은 공이 조금 더 제일 적구가 이쪽으로 올 수가 있습니다. 다음번에는 삼 구를 칠 때 초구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구에서는 풋스팟에 빨간 적구를 하나 놓습니다. 제일 적구. 그리고 빨간색 공 하나가 빠지겠죠. 그 다음에 제이 적구가 상대, 상대방의 공이 됩니다. 헤드스팟에는 이걸 놓고요. 그리고 내 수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인트 중앙되는 지점 여기다 놓고 시작을 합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사 구보다, 어, 삼 구는 절반인데 절반을 맞아도 좋고 십분의 육에 가까운 절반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절반보다 조금 두꺼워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포지션에 조금 더 유리합니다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아주 이상적으로 맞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제일 적구가 돌아서 요 센터에서 장쿠션 가깝게 요 근처에 서고 제이 적구가 맞아서 이쪽 코너 부근으로 온다면 다음번 다시 뒤돌려치기 포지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다음번 다시 또 뒤돌려치기 포지션이 만들어졌습니다. 제가 사 구에서 초구 치는 방법과 삼 구에서 초구 치는 방법을 시범 보여드렸는데요. 아, 이 초구란 것은요, 경기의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이 뿌려서 치시고 구석에 놓고 큐를 이렇게 흐트려 놓고 치시고 그러시는데요. 그러지 마시고요. 초구부터 시작을 하셔야 나중에 경기가 이제 요즘 유행하는 그 후구제 있는 것처럼 다시 놓고 치실 수도 있고요. 공평한 게임이 되니까요. 반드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